안녕하세요. 서완의 마음정원입니다. 오늘은 말 한마디로 억만장자가 된 사람들 실제 사례 첫 편입니다. 에디슨의 축음기를 판매하여 막대한 부를 거머쥔 에드윈 씨 번즈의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에디슨과 에드윈 씨 번즈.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빈 털털이 사내가 있었다. 하지만 그의 가슴 속에는 원대한 꿈이 있었다. 그것도 아주 선명하고 구체적인 꿈이었다. 그 꿈은 발명왕 에디슨과 공동사업을 하는 것이었다. 가진 것 하나 없는 그의 꿈은 마치 뜬구름 잡는 것과 다름없었다. 사실 그에게는 에디슨 연구소가 있는 뉴저지주의 이스트 오렌지까지 가는 기차 삭도 없었다. 그리고 설령 에디슨을 찾아간다고 해도 그가 만나줄지도 모르는 일이었다. 하지만 그의 꿈은 너무도 확고했다. 그의 꿈은 날마다 가슴에서 불타고 있었다. 그는 기차표를 구한 끝에 에디슨을 만나러 갔다. 그는 초라한 몰골을 하고 있었지만 그의 눈은 새벽 하늘의 샛별처럼 반짝이고 있었다. 에디슨 선생님을 만나 뵈러 왔습니다. 그의 말을 듣고 에디슨 연구소 직원은 고개를 갸웃거렸다. 그의 차림새로 보아 에디슨을 만날 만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한 것이다. 사내는 자신은 에디슨을 꼭 만나야 한다고 말한 끝에 가까스로 에디슨과 자리를 함께했다. 선생님, 저는 선생님과 공동사업을 하고 싶어 먼 길을 찾아왔습니다. 나와 공동사업을 하기 위해 찾아왔다고요? 에디슨은 남루한 그의 모습을 보고 그의 말에 진정성이 있는지를 살펴보았다. 네, 선생님. 저를 이 연구소에서 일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 말대로 선생님도 저도 반드시 잘 되리라 굳게 믿습니다. 사내의 말은 강한 확신으로 차 있었다.
에디슨은 그의 눈빛에서 강하게 이글거리는 간절한 꿈을 읽을 수 있었다. 좋습니다. 당신을 채용하겠습니다. 당신의 능력을 기대하겠습니다. 에디슨은 그를 연구소에서 일하게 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반드시 좋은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내는 이렇게 말하며 활짝 웃었다. 그날부터 사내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차근차근 열심히 해나갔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도록 자신이 생각한 기회가 오지 않았다. 하지만 그는 실망하지 않았다. 반드시 기회가 오리라 굳게 믿었다. 사내는 하루하루를 더욱 활기차게 생활해 나갔다. 그러한 그의 모습은 에디슨에게 강한 믿음을 심어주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 에디슨은 신제품인 축음기를 만들고 있었는데 드디어 완성한 것이다. 그런데 에디슨 연구소 마케팅 직원들은 이 제품에 대해 그다지 호감을 갖지 않았다. 그러나 사내의 생각은 달랐다. 그래, 바로 이거야. 이 제품이 나에게 기회가 되어줄 거야. 사내는 이렇게 생각하며 쾌재를 불렀다. 그는 지체 없이 에디슨 연구실로 갔다. 선생님, 제가 축음기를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그래요? 네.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요? 그게 무엇입니까? 저, 제가 판매함에 있어 좋은 성과가 있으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지불해 주십시오. 사내의 목소리는 강한 확신으로 차 있었다. 그를 넌지시 바라보던 에디슨은 분명한 목소리로 말했다. 좋습니다. 좋은 성과가 있으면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지불하겠습니다. 고, 고맙습니다. 반드시 좋은 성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에디슨으로부터 약속을 받아낸 사내는 이미 자신의 꿈을 이룬 것처럼 말했다.
에디슨이 그의 조건을 수락한 것은 그가 판매를 잘 해주면 그만큼 자신에게도 그만한 수익이 돌아오기 때문이었다. 사내는 뛰어난 판매 능력을 보이며 엄청난 판매 성과를 냈다. 그로 인해 에디슨의 축음기는 널리 알려지게 되었고 그만큼 판매 실적도 올랐다. 에디슨은 사내와의 약속대로 그에게 전국 판매권을 주었다. 사내는 놀라운 판매 실적을 올린 끝에 에디슨과 공동 경영자가 되었으며 큰 부자가 되었다. 마침내 자신의 꿈을 이뤄낸 것이다. 사내의 이름은 에드윈 씨 번즈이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프랑스 시인 폴 발레리의 말처럼 번즈는 생각하는 대로 살았기 때문에 생각하는 대로 꿈을 이룰 수 있었다. 에디슨이 처음 본 번즈를 연구소에 채용하고 그의 뜻대로 축음기 판매를 맡겼던 것은 그의 확신에 찬 말 때문이었다. 네, 선생님. 저를 이 연구소에서 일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 말대로 선생님도 저도 반드시 잘 되리라 굳게 믿습니다. 번즈의 말엔 에디슨의 마음을 강하게 끄는 힘이 있다. 마치 채용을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강한 믿음이 살아 움직인다. 또한 그를 믿으면 자신이 잘 될 것 같다는 강한 확신을 받았던 것이다. 이처럼 말 한마디의 힘은 무척 힘이 세다. 그래서 말 한마디는 백만 대군을 무찌를 수도 있다. 무일푼의 번즈가 자신의 생각을 실행에 옮겼던 것처럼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한마디의 말은 더 이상 말이 아니라 성공의 다이아몬드이다. 강한 확신을 심어주는 말은 상대에게 호감을 준다. 상대는 그 말을 한 사람을 전적으로 믿게 되고 그가 원하는 것을 이루게 도와준다. 그것은 곧 자신을 돕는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다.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는 상대가 믿을 수 있도록 강한 확신을 심어주어라. 확신에 찬 말은 믿음의 라이선스이다.
당시 에디슨 연구소 직원들은 거렁뱅이 같은 남루한 옷차림의 이십 대 청년 번즈를 보고 비웃었지요. 그러나 에디슨은 그의 열정어린 눈빛과 확신에 찬 말에서 남다른 무엇을 보았습니다. 결국 연구소 바닥을 청소하던 말단 직원 번즈는 당대, 더 나아가 역사상 최고의 발명가 에디슨과 당당한 동업자가 되었고 막대한 부를 얻었습니다. 만약 번즈가 없었다면 축음기는 먼 훗날 빛을 보았거나 아니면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서완이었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